수의 학생들의 시험 점수를 우리가 X라고 잡을게. 평균 오백, 표준편차 이십오인 정규분포 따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 점수예요. 어떤 시험 점수인데 정규분포 따르는데 평균은 오백이래. 그리고 표준편차는 이십오라고 합니다. 이 학교 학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 선택할 때 점수가 사십오 이상이면서도 오백오십 이하일 확률을 물어봤어요. 그럼 나는 확률을 구하고 싶어요. 어떤 이 시험 점수가 말이야 사백칠십오 이상이면서도 오백오십 이하일 확률을 물어봤거든. 그럼 얘를 표준화해야 이 표준표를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케이, Z로 표준화할 거야. 그럼 상상해볼까? 얘에서 오백을 빼봐. 그럼 마이너스 이십오지? 그거를 이십오 나눠봐. 그럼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오백오십에서 오백을 빼봐. 그러면 오십이 되는데 오십 나누기 이십오를 해봐. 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두 칸의 여유가 있는 거고 여기는 한 칸의 여유가 있는 거예요. 차이가. 평균하고의 차이가. 근데 무슨 차이냐? 표준편차만큼. 얼만큼이 차이가 나느냐 이런 얘기죠. 표준편차가 두 개 있다, 표준편차가 한 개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차이만큼. 자, 그래서 이 확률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얘를 만약에 식으로 쓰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의 확률하고 그리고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을 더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영부터 일까지는 얘가 똑같죠? 얘는 이거죠. 그래서 얘네 둘만 더하면 됩니다. 정답은 영 점 오팔 일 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어느 공항에서 처리되는 각 수화물의 무게, 얘를 X라고 할게요. 평균이 십팔, 표준편차가 이, 정규분포입니다. 한 개 택할 때 무게가 십육 킬로그램 이상이고 이십이 이하일 확률을 오른쪽 표를 이용해서 구하라고 했어요. 자, 각 수화물의 무게, 여행을 떠나고 싶네요. 자, 그 무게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대체로 십팔 킬로그램 정도 되면 돈을 안 낸다고, 그리고 표준편차는 이라고 합니다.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요, 확률이에요. 그 수화물의 무게가 십육 이상이면서 이십이 이하가 되는 걸 물어봤습니다. 그럼 표준화를 할 건데 얘는요, 십팔 뺀 다음에 나누기 이 하면은 마이너스 일, 딱 표준편차 한 칸 차이 나는 거니까요. 이십이랑 십팔은 빼면 사인데 나누기 이 하니까 이, 딱 두 칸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표준편차 두 칸 정도. 따라서 얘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 더하기 영부터 이까지 확률을 더하면 되니까 얘하고 얘하고만 더하면 돼요. 그래서 아까 더했던 거 아닌가? 정답은 사 번일 것 같은데? 맞아요. 두 개 더하잖아. 영 점 팔일팔오 되겠습니다.